S씨, 저희 아까 만났었죠? 우리 아까 상담 안에서 S씨가 사실 일상에서 지금 느끼는 불편감이 좀 매우 어, 커 보여서 제가 이제 이동 전에 급하게 이 메시지를 좀 남겨보려고 하는데요. 어, 특히 이제 남편과의 관계 때문에 어, 뭔가 자꾸 잠을 못 주무시고, 그리고 또 일상에서도 이제 막 손이 떨릴 정도로 너무 이 감정이 올라와서 불편하다 이런 말씀을 어, 누누이 좀 얘기해 주셨죠. 특히 이 부분이 꼭 다른 사람하고의 관계에서는 괜찮은데 남편과의 관계에서만 이렇게 자꾸 이제 화가 나고, 특히 남편이 좀 표정이 좀 일그러지거나 아니면 말씀이 조금 속도가 빨라지실 때, 그럴 때 좀 어, 흥분이 되시고 그러면서 두 분이 싸우게 되시고, 근데 싸우는 이 결과가 뭔가 이제 해결이 되거나 해소가 되기보다는 자꾸만 서로에게 오히려 상처만 쌓이는 어떤 이런 시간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리고 요 시간이 한 어, 육 개월 이상 지속이 되다 보니까 어, 답답하시고 불안하시죠. 네, 이제 요 부분을 조금은 우리가 완화시키고 이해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어, 오늘은 제가 한 세 가지 정도 정보를 좀 전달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가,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제가 아까 이제 상담에서도, 어, 같이 좀 이야기를 잠깐 나눴듯 이 부부 관계라는 것이 대부분은 이십 년 넘게, 어, 각각이 살다가, 어, 함께 이렇게 살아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뭔가 부부 관계에 적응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 이제 요 부분은 함께 어, 남편분도 그렇고 공감을 하셨잖아요. 어, 근데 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어, S씨가 남편에게 특별히 느끼는, 어, 엄청난 분노감과 그리고 원망감, 뭐 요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뭐 부모님이라든지 친구라든지, 어, 지인이라든지 동료, 뭐 혹은 자식, 요런 관계와는 다르게, 어, 요 배우자와의 관계 안에서, 어, 느끼는 특별한 여러 가지 욕구와 감정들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특히, 어, 어느 누구보다도 배우자와의 관계, 그 부부관계에서는 서로에게, 어, 의존하고 싶은 욕구, 그리고 관심과 애정받고 싶은 욕구, 어, 또, 어, 인정받고 싶은 욕구, 또한 신뢰받고, 어, 신뢰하고 싶은 욕구, 그리고 소통하고 싶은 욕구, 요런 욕구들이 부부 관계에서는 특별히 더 서로에게 요구가 되고 기대가 된다라는 측면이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느끼는 남편을 향한 엄청난 분노 그리고 기대와 실망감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느끼는 어떤 그런, 음, 감정의 상호작용하고는 당연히 더 다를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남편한테 느끼는 분노나 원망감 그리고 속상함 또한 유난하게 느끼는 것이 뭔가 두 분의 관계나 아니면은 본인 혹은 남편이 뭐 특별히 잘못됐다기보다는 이, 이런 감정들이 좀 자연스러운 것이다 라는 것을 좀, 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좀 전달드리면 좋을 어떤 내용이 있다면, 어린 시절부터 여러 가지 이러저러한 사정으로 인해서 집안에서 굉장히 많은 역할들과 그리고 동생들에게 많은 배려와 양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충분한 관심이라든지 애정을 받고 사랑을 받았다는 느낌을 잘 이렇게 경험하기가 어려웠던 요런 측면들이 지속적으로 좀, 어, 서글프게 느끼고 있었는데, 어, 우리 지금 남편이 이 연애 초반과 결혼 초반에는 요런 부분들을 아주 잘 적절히 제공해 주는 것 같아서 참 만족스러웠고, 어, 좀 즐거웠지만, 어, 시간이 흐를수록 요런 부분들이 이렇게 잘 뭔가 이렇게 만족스럽게 되는 느낌이 계속 없다 보니까 그 공허함이라든지 그리고 그 외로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 좀 더, 어, 크게 느껴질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애착이론의 볼비라는 학자는, 어, 어린 시절의 애착 경험이 추후 성인기까지 영향을, 어, 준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즉, 우리 S씨가 느끼는 남편에 대한 그 불만이라든지 그리고 엄청난 분노, 아주 크게 느껴지는 속상함과 같은 마음들은 지금의 남편에게서 느끼는 그 속상함뿐만 아니라 과거에서부터 조금 누적되어 있는, 쌓여온 그런 속상함하고 합해져서 아마 S씨가 이 부분을 조금 더 크게 또 격정적으로 느낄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어, 인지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남편의 어떤 행동과 두 분과의 관계가 어느 정도 머릿속으로는 이해가, 어, 가고 또 짐작이 충분히 됨에도 불구하고 계속 마음 안에서는 뭔가 이 서운함이 풀리지가 않고, 어, 해소가 안 되는, 이 속상함이 잘 나가지 않는 이런 상태가 계속 이제 이어져 오고 있는, 어, 그런 부분도 있어 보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우리 S씨가 이, 어, 부정적으로 경험되는 감정의 크기가 크게 크게 가지고 있다 보니까 특히 이제 잠을 잘 이렇게 이루는 게 어렵고, 그리고 잠을 주무시더라도 중간중간에 벌떡 일어나서 이제 막 화를 삭히는 어떤 이런 장면들이 좀 반복이 되고 있잖아요. 근데 요 부분은 음, 잠을 못 자게 되면 계속 조금 내가 더 날카로워지고 또 예민해지고 또 쉽게 또 짜증이 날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자, 요때 하는 우리 S씨의 소통하는 부분들이 아마도 이제 조금 남편분이랑 좀 점점 더 마음의 거리를 어, 두게 되는 어떤 그 하나의 요인이 되고 있죠. 어, 특히 우리 S씨는 내가 말하지 않아도 어, 충분히 누군가 내 마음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 이런 욕구들이 아주 어, 높게 검사에서 나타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런 지점들이 잘 충분히 충족이 되지 않을 때 남편에게 좀, 어, 좀 비난하는 말이나 이제 비하하는 말, 어, 예를 들면 어, 그게 가장의 역할이라고 생각해? 그게 제대로 된 남편이야? 뭐 이런 식의 표현들이 계속 어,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사실 우리 S씨가 전달하고 싶었던 건 좀 내 마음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였을 텐데 어, 당신은 아주 부족한 남편이고 가장으로서 자격이 없어, 이제 이런 메시지로 전달이 되다 보니까 남편분 또한 이제 상담 안에서도 어, 도대체 어, 우리 와이프가 어떤 것을 원하고 바라는지 정말 잘 모르겠다. 어, 이렇게 하면 이렇다고 뭐라 하고 저러면 저렇다고 화를 낸다. 네, 이렇게 화를 내는 지점만 기억하시지 무엇을 원하는지는 지금 적절하게 전달이 안 되고 있는 부분, 자, 요 부분이 지금 두 분이서 좀 계속 정서적으로 좀 가까워지기 힘들게 만드는 어떤 어, 반복되는 상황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크게는 이런 세 가지 측면들에 대해서 어, S씨하고 제가 함께 좀 다뤄나가야 되는 어떤 그 방향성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전달해 드리자면, 어, 아까 말씀드린 그 첫 번째로 어, 우리가 부부 생활에서 서로에게 거는 어떤 그 욕구나 아니면 기대감 이런 것들이 높을수록 어, 그게 잘 안 될 때 더 실망하게 되거나 혹은 좀 부정적인 해석으로 이어지기가 쉬운데요. 어, 서로에게 갖는 그 기대라든지 그리고 내가 바라는 그리고 좀 충족시켜줬으면 하는 욕구들이 어, 현실적으로 어떻게 좀 가능할 수 있을지 차근차근 논의해 나가는 것이 지금 본인한테도 그리고 남편한테도 아주 어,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당장 어떤 것들을 내가 요구하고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안다고 해서 그 요구들을 어, 각자 서로 모든 것들을 딱 맞아 떨어지게 맞춰줄 수는 없기 때문에 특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조율할 그리고 협상 혹은 협의해 나갈 어떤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점을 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S씨가 원하는, 이제 말하지 않아도 상대방이 좀 원하는 것을 좀, 어, 알아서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제 요런 욕구와 소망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안타깝지만 이제 남편을 포함해서 그 누구든, 어쩌면 부모마저도 내가 말하지 않는 내 마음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그 원하는 것을 제공하는 어떤 그런 일은 앞으로, 어, 아주 가끔은 모르겠지만, 어, 아마 거의 없을 거다. 오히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조금 더, 어, 현실적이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대신에, 어, 그런 건 있어요. 어, 어쩌면 지금 가장 필요한 거는, 어, 남편이 나의 마음에 대한 관심, 나에 대한 이해일 수도 있겠지만 그 전에 앞서서 우리 S씨가 자기 스스로에 대한 어떤 관심, 그리고 그 관심을 통해서 발견된 나를 조금 더 이해해 보려고 하는 노력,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나에 대한 존중이자 사랑일 수 있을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충분히 내가 조금, 음, 경험하고 싶었던 그런 관심이라든지 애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부족하고 좀 결핍되었던 그런 경험들이 반복이 되면 이게 이제 그 내면 안에서는 이런 상처들이 조금씩 쌓이게 되는데요. 상처받은 내면 아이라는 책을 쓰신, 어, 미국의 이제 심리학자인데요. 어, 존 브래드쇼 선생님께서는 어린 시절의 상처를 치유하는 데 있어서 좀 내 안에 있는 어른인 내가 이 상처를 치유해 나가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고요. 저 또한 상담 장면 안에서 이런 부분들을, 어, 좀 극복해 나가시고, 어, 스스로를 치유하는 데 아주 집중하시는 많은 분들을 볼 수 있었어요. 음, 감당하기 힘들 정도의 어떤 분노감이라든지 큰 원망감이 들 때 어떻게 저 사람이 남편으로서 나한테 이럴 수가 있나, 어떻게 네가 나한테, 어, 이런 식으로 날 대할 수가 있나, 이런 내용보다 더 앞서서, 어, 내가 나한테 어떤 부분이 좀 속상했는지, 그리고, 어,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내 마음이 어떤지, 이런 질문들을 내가 나한테 해보는 것이 S씨에게는 더 중요해 보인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마도 이 과정들을 좀, 음, 찬찬히 저와 함께 연습해 보시고 충분히, 어, 시도해 보신다면, 어, 본인도 사실 미처 몰랐던 내 안에 어떤 생각이라든지 의견, 어떤 감정, 어, 혹은 어떤 소망, 이런 것들을 발견해 내실 수 있을 텐데요. 이렇게 발견된 내 안의 메시지가 있어야 제가 그 세 번째 아까 그, 어, 표현되는 그 방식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듯이 요 방식의 변화에 아주 용이할 수 있다. 어, 어떤 뜻이냐면 내가 내 안에 있는 마음에 대해서 내가 조금 더 빨리 캐치할 수 있다면 이제 남편이 조금 이렇게 말이 빨라지더라도 어, 당신, 어, 그게 무슨 남편이냐? 뭐 이런 이야기보다는 당신이, 어, 좀 한숨을 쉴 때 내가 조금, 어, 괜히 불안한 느낌이 든다. 뭐 라든지 이렇게 좀 내가 진짜로 남편한테 전달하고 싶었던 내용, 그러니까 비난이나, 어, 어떤 비하가 아닌 내용들이 아마 잘 전달될 수 있을 거다라고, 어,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 비로소 우리 S씨가 또 원했던 누군가가 내 마음을 깊이 이해하고 알아주는 경험을 하는데 아마도 요런 방식이 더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S씨 오늘 어, 내용 어땠는지 저하고 다음 주에, 어, 좀 더 얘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